내 나이 85, 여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자연히 과거를 되돌아보게 된다. 66년 전 1941년 일본 상지대학에 갔을 때 당시 학생기숙사 사감이셨던 퀴스타 신부님이 나를 보고 기린하라고 하셨다. 행운하라는 말씀이었다. 처음에는 이 뜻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하지만은 돌아보면은 이 말씀 그대로 나는 정말 많은 시련과 우여곡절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들에 비해 여러 가지 의미로 행복한 일생을 살아갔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 맞이할 죽음을 거치면 부족하고 자격이 없지만 모든 것을 용서하시는 자비 지극하신 하느님은 당신의 그 영원한 생명으로 나를 받아주실 것이다.
보름달이 보고 싶었다.
명동 교구청에 살 때 말이야. 어쩌다 명동 성당 종탑 위에 걸린 보름달을 보면 말이지. 왜 그랬는지 그 보름달을 보려고 성당 언덕을 오르라 내리라 몇 번이고 했더랬지.
하지만 지금은 고찬근 신부가 밀어주는 휠체어가 아니었다면 보름달을 보러 나올 힘도 남아있지 않았다. 2008년 그의 나이 86이었다.
고신부, 난 말이야. 요즘 정말 힘든 고독을 느끼고 있네. 86년 동안 살면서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절대 고독 말이야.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 주는데도 모두가 다 떨어져 나가는 듯하고 하느님마저 의심되는 고독 말일세.
모든 것이 끊어져 나가고 나는 아주 캄캄한 우주 공간에 떠다니는 느낌이야. 세상의 모든 것이 끊어지면 오직 하느님만이 남는다는 것을 내게 가르쳐 주시려고 그러시나 봐. 하느님 당신을 더 사랑하게 하려고 그러시겠지. 아마 죽고 나면 자네나 나나 모두 하나일 거야. 내가 죽으면 자네 꿈에 나타나서 꼭 가르쳐 주겠네.
네, 추기경님. 감사합니다. 꼭 가르쳐 주세요.
2008년 7월 30일 그가 처음으로 혼수 상태에 빠졌다.
하느님께서 단 하루만 허락하신다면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요?
하나님 보고 아이고 좀 짧으네요 이래.
하소연으로 하루를 보내시려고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뭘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말이지. 하나님 제발 제가 좀 당신을 배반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당신의 사랑을 믿으면서 그 믿음 속에 당신 품에 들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겠죠.
하늘에서 어머니를 만나면 가장 털어놓고 싶은 말 있으세요?
어머니 품에 안기면 어머니 참 고맙습니다. 나는 신부될 생각이 없었는데 어머니가 신부되라고 해서 한 생을 잘 살다가 왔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천당에 와서 어머니를 배웠게 됐습니다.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아니었더라면 나는 어느 길로 갔을지 모릅니다.
하늘에 가시면 하느님께서 뭐라고 하실 것 같으세요?
하나님 첫째는 꾸짖지 않으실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 나는 너 죄를 묻지 않는다. 너 죄를 다 잊어버렸다 이러실 거예요.
꾸짖으시면 어떡하죠?
뭐 하나님이 꾸짖으면 어떻게 해요? 그분 앞에 누가 좀 억울합니다. 그래도 좀 억울합니다. 이왕에 인자하신 분이니까 자비 지극하신 분이니까 좀 자비를 더 베풀어 주셔야죠. 그걸 믿고 살아왔는데 이러겠지.
훗날 22세기 사람들이 추기경님을 어떻게 생각하기를 바라세요?
김수환 추기경은 바보고 못난다, 못난 사람이었다.
그의 이 바람이 이루어질 거라 바보인 그는 알았을까? 고맙다고 서로 사랑하라고 인사하던 그는 자신의 묘비에 야훼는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노라고 적고 싶다고 했다. 그가 주님 품에 누워 쉴 날이 다가오고 있었다.
얼어붙어 달그린가 물결 위에 서고 한겨.
김수환 추기경 선종 10주년 특집 라디오 드라마 바보 김수환. 지금까지 배우 최재원, 주예원, 김나라, 남희주, 승주영, 홍여준, 극본의 정영훈, 서희정, 원작 이충열, 김수환 추기경 1, 2 김영사, 효과 조세연, 음악 김지은, 연출의 유한민, 임지영, 윤기혁, 제작 지원 가톨릭대학교 김수환 추기경 연구소, 재단법인 바보의 나눔, 학교법인 가톨릭학원, 제작의 가톨릭 평화방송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소중한 방송 선교 후원금으로 제작됩니다.